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수업의 영상은 저희 마스터 클래스 어, 함께 수업하시는 분들의 평가 수업입니다. 자, 일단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저희 마스터 클래스 많은 관심, 그리고 많은 문의 전화, 그리고 지금도 일단 많은 등록으로 이어지시고 있으신데, 시월 십일일부터 저희 마스터 클래스 함께 수업이 시작되시니까 이제 가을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함께 수업하실 분들은 빠른 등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주의 주인공은 우리 일 학년 윤기준 회원님의 평가 수업입니다. 시간마다 뭐 이제 내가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 확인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이 부분이 궁금한데 이 부분 어떻게 되나요? 라는 과제 체크와 질문들 빠짐없이 계속 해주셨습니다. 우리 회원님께서 굉장히 열심히 하신 만큼 이번에도 좋은 결과 아마 가져오셨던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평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은 앙부쉬르이시죠. 입모양, 그리고 악기의 톤. 자, 전체적으로 색소폰을 연주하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 우리가 운지나 뭐 테크닉이나 이런 부분들보다 굉장히 더 중요한 부분은 악기의 소리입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 처음에 우리 일 학년 앙부쉬르 잡으실 때 어, 제가 아마 문제점들을 많은 부분에서 이야기를 해드렸고, 자, 이 부분을 꼭 고치겠습니다. 함께 고치면서 계속 발전해 보겠습니다 라고 했던 부분 아마 윤기준님 아마 잘 기억하실 겁니다. 자, 지금은 물론 완벽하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 자, 우리가 짧은 시간에 뭐 우리가 금방 표시가 나고 뭐 캐니지가 되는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윤기준님 굉장히 많이 발전은 있었지만 아직까지 조금 더 인물 앙부쉬르 부분에서 조금 더 우리가 좀 초점을 맞추고 수업해 보도록 하고요. bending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좋아지셨어요. 자, 일단은 연주마다 아, 이 부분은 확실히 bending을 했어라는 느낌이 분명히 많은 부분에서 제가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어, 무엇보다 이제 그 부분도 너무 좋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전체적인 톤적인 부분, 발전되어 있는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플러스를 가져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더욱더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꾸밈은 어프로치. 자, 표현을 하셨습니다. 자, 표현을 했는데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에서 조금 더 집중만 더욱더 되셨다면 더욱더 좋은 연주가 되실 것 같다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어, 지금은 입으로 하시는 비브라토가 조금 많으세요. 자, 우리 일 학년이시고 물론 내가 구력이 조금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앙부쉬르가 지금은 잡아가는 과정이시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내가 예전에 불던 그 느낌이나 이제 그 부분이 더 많이 편하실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다음 학년에서 입으로 하셨던 비브라토 부분이 아닌 호흡으로 이제 만들어 가시는 정말 프로들이 하시는 비브라토들도 배워 나가시면서 우리가 하나 두 개씩 익혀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장녹수, 이 곡을 선택을 해주셨는데, 자, 많은 부분에서 이 곡 표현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곡입니다. 느린 곡이 오히려 더 어렵다는 말 여러분들 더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회원님께서도 이 어려움을 이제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아마 연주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서 느끼셨을 겁니다. 하지만 더 좋아졌던 거는 톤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내가 연주를 하면서 감정의 표현들까지, 물론 지금은 그렇게 많은 부분들이 표현이 안 되셨지만 다음 학년 올라가실 때 더욱더 이제 아마 느껴지시는 감정의 표현이나 그리고 전체적인 우리가 기술적인 테크닉적인 부분들도 늘어가실 부분 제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의 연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